자, 제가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 나와 있네요. 앞쪽으로 이렇게 보니까 현대아파트 아이파크 탄벌동점이 있네요. 경기도 광주시 어, 탄벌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탄벌동 현대아파트 아이파크 정문 앞에 이렇게 상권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를 저번 주에 와가지고 실측차 한번 다녀갔었는데, 여기 우리 청년씨이오 엄재순 대표님이 고추장 삼겹살, 고추장 불고기를 한번 하고 싶다고 해서 유니콘 시스템하고 엠오유를 체결하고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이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성공적으로 설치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어, 기쁜 소식으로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후에 내려와 가지고 멋지게 세팅을 해놨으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서 자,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해서 가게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가게 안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상향식 어, 배기덕트 시설을 하고 자바라우드를 설치를 한 걸 보여주고 있는데, 테이블은 한 접이식 지금 구백 파이 접이식 탁자가 들어오고 가지고 한 열 개 정도를 지금 세팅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우리 대표님이 굉장히 고생을 했어요. 여기가 예전에 다른 식당을 했던 자리를 인수를 해가지고 다 철거 작업까지 본인이 직접 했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쪽 우측으로 지금 주방 공간을 세팅을 하고 어, 이렇게 홀을 만들었는데, 안쪽에가 원래 룸이 있었는데 그걸 뜯으니까 가게가 좀 크게 보이네요. 자, 이렇게 보니까 뒤쪽으로 돼 있는데 여기에다가 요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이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마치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처럼 멋지게 세팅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저희한테 문의가 부쩍 많이 오는 것이 이러한 그 석쇠불고기, 간장불고기, 고추장 불고기, 그 다음에 뭐 고추장 삼겹살이랄지 돼지갈비랄지, 요즘에 또 오늘 또 전화 온 데는 오리주물럭을 한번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오리주물럭도 물론 가능합니다. 겹석쇠를 가지고 이렇게 오리주물럭, 양념주물럭을 할 수 있다는 거. 여기도 그 다른 공간이 없어요. 가지고 홀, 어, 이쪽에 우측에 보이는 쪽이 어, 주방의 배식대, 태식대거든요. 배식대, 태식대 옆쪽에다가 이렇게 유니콘 참숯 직화훈 초벌기 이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멋지게 정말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처럼 복가이센이라고 하죠. 어, 복가이센 제가 하니까 어떤 사람들이 좀 무슨 말이냐고 하는데, 어, 예를 들자면 거북선을 일본에서 부를 때 복가이센이라는 말을 쓴대요. 저도 이번에서 알았는데, 어, 그래서, 아, 복가이센을 거북선이라고 하는구나. 왜 제가 거북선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유니콘 초벌기가 이렇게 보면 위에가 이렇게 덮개판처럼 하우징이 돼 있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이 이렇게 덮개판을 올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거기에서 이제 영감을 얻어가지고 어, 이순, 어, 유니콘 초벌기를 이렇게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에 비유를 해서 하는데, 왜냐면은 이러한 실내 공간, 주방이 되든지 이런 홀 공간에다가 이러한 참숯 구이기를 이렇게 설치해서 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아니에요. 여기 우리 엄재순 대표님도 어, 지금 갈비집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이번에 자기가 메뉴를 좀 바꿔가지고 고추장 삼겹살을 한번 하고 싶은데, 이게 홀 안에서 이렇게 홀 중앙에서 이거를 해야 되는데 이것을 하기가 만만치가 않더래요. 그래서 통돌이도 알아보고 이렇게 회전형 통돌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통돌이 같은 경우는 이런 그 홀에서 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통돌이는 이렇게 하우징이 아니라 하부의 본체 바디만 통 두 개가 이렇게 굴러가서 하기 때문에 대부분이 주방에 간데기 후드 밑에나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서 쓰기 때문에 자기는 이렇게 홀 안에다가 설치를 하고 이러한 그 어떤 퍼포먼스, 이러한 쇼맨십을 이렇게 손님들하고 고객들하고 이렇게 공유하면서 하는 거, 나는 그것은 요즘에는 어 잘했다. 왜냐면은 지금은 예전처럼 이렇게 주방에서만 이렇게 하기보다는 뭔가 홀의 손님들하고 어떤 그러한 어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쇼맨십, 어, 어떤 퍼포먼스를 같이 보여주면서 하는 아이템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다시피 홀 쪽, 홀 쪽을 바라보고 요렇게 유니콘 참숯 직화훈 초벌기를 세팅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우측으로 보면은 지금 유니콘 착하기가 이렇게 보이죠. 자, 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보게 되면은 유니콘 착하기라고 해서 어, 유니콘 착하기 같은 경우는 국내 최초로 육무 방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무전원, 무가스, 무송풍, 무연기, 무먼지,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실내 공간에서도 놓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름에는 물론 좀 열이 나니까 좀 불편하긴 해도 좀 임시적으로 이렇게 놨는데, 어, 그게 놓고 쓸 수가 있다는 거. 옆에, 자, 화덕 옆에는 지금 올스덴 화로라고 하죠. 올스덴 화로가 이렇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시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콘 초벌기는 이렇게 우측에 일 구형, 이 구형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그 디귿자 모양으로 강화유리 부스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석쇠 사이즈가 사백팔십에 삼백육십오짜리가 일 구형 하나, 이 구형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올려가고, 하부에는 백삼십오 와트짜리 송풍 시스템이 장착이 돼 있어서 이렇게 바람을 직접적으로 때려줘서 숯불의 강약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유니콘 초벌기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 하부에 가면은 이렇게 물받이 서랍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물을 채워서 사용을 하십시오. 물을 채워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재나 기름 등이 이 물받이 통으로 떨어져서 청소하기나 관리하기가 용이하다는 것을 어, 또 유니콘 초벌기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니콘 초벌기는 하부에 본체 바디가 있고 중간에 강화유리 부스, 상부에 이렇게 하우스형 후드까지. 유니콘 초벌기는 일 구형, 이 구형, 삼 구형, 사 구형, 오 구형 이렇게 다양한 모델이, 어, 라인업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많이 나가는 모델이 이 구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구형 같은 경우는 전면 사이즈가, 어, 천사백팔십, 폭이 칠백, 바닥에서 후드까지 높이가 이천삼백오십이 나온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유니콘에서는 이러한 그 참수 직화구형 초벌기 뿐만이 아니고 이러한 그 유니콘 아궁이식 숯불 착하기, 그 다음에 올스덴 화로. 자, 여기도 테이블에 이렇게 세팅이 돼 있죠. 테이블에 세팅이 되는데 이게 지금 구백짜리 접이, 접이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백짜리 접이상에다가 이렇게 올스덴 화로 지금 보이죠? 올스덴 화로를 놓고 여기가 삼백십 파이 타공이 돼 있습니다. 삼백십 파이 테이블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접이식 상은 구백 상을 쓰고 있습니다. 구백 파이 상에다가 요렇게 안쪽에다 세팅을 하게 되면은 이게 장착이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 나와가지고 이성화로, 그래서 내가 이성화로를 우리 그 엄재준 대표님한테 물어봤어요. 아, 이게 이성화로가 무슨 뜻이에요? 그랬더니 자기가 두 번째 이룬다, 두 번째 가게래요. 여기 탄벌동점이. 그래서, 어, 두이자에다가 이룰 성자를 써가지고 이성화로, 어, 두 번째 가게를 낸다는 거 얼마나 대단하지 않습니까? 올해 마흔셋이라고 하네요, 우리 엄재, 엄재순 대표님이. 그래서 요렇게 또 두 가, 어, 두 번째 가게를 그것도 요즘같이 난세 지절에 또 이렇게 오픈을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아우, 사장님 정말 대단하네요 하고 제가 길을 북돋아 줬습니다. 자, 난세 지절이라고 하지만은 뭔가 우리가 또 열심히 하다 보면 길이 보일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청년시 엄재준 대표님이 한번 대박행진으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기대해 보면서, 어, 삼월 말이나 사월 초에 드디어 그랜드 오픈을 한다고 하니까 그때 다시 한번 나와가지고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뿜뿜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서 고추장 삼겹살을 하기 위한 최적의, 어, 아이템, 최적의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는 유니콘 참숯 직화구이 초벌기 이 구 특대 부수형 후드형하고 이러한 유니콘 아궁이 착하기, 그 다음에, 어, 뭐 구백, 구백팔이 접, 접이, 접이식 테이블이라고 하고 올스댄 화로랄지 제반 집기와 장비를 이렇게 설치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기쁜 소식으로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Why don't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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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you feel it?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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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we? Why don't we? Why don't we? Why don't we? Why don't we?